미사일 앞에 탄두에다가 핵을 놓고 <laughs> 날려보내기 시작하면 인류의 멸망이라 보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건국대학교 산업대학원 방위사업학과에서 학생들과 같이 방위사업을 연구하고 있는 이준곤이라고 합니다. 저희 KOTRA의 방산물자 교역지원센터 코디츠와 함께 K방산의 앞으로의 발전 방향, 무기를 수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장을 한번 논의해 보려고 하고요. 특히 오늘 영화와 함께 현실 속의 무기, 미래의 무기를 같이 한번 토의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오늘의 영화는 미션 임파서블 에잇 파이널 레코닝입니다. 여러분, 그럼 영화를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s the Entity. Digital information has been corrupted worldwide. Nations and people.
주인공인 이단 헌트가 되게 뭔가 두려워하는 표정을 짓고 있죠. 이 에이아이가 엔터티라는 이름인데 전 세계에 지능화된 모든 시스템에 들어가가지고 시스템을 침투해서 공격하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사이버 공격 같은 지능을 갖고 있는 절대적 존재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엔터티가 사람의 인식까지 조정을 하고 딥페이크라든지 어떤 잘못된 정보도 제공해서 여러 가지 공격을 시작하게 됩니다. 에이아이에 대한 두 가지 이슈가 있는 것 같아요. 윤리적인 이슈, 이 에이아이를 어떻게 다룰 거냐, 그리고 이 에이아이를 우리 국방에 어떻게 적용할 거냐, 이 두 가지를 가지고 계속 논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의 에이아이 수준은 현재 세계 상위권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우리 군이나 기업들이 원하는 바는 여러 가지 복잡한 전장 상황을 단순 명료하게 빠르게 의사결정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가장 큰 보조도구로 활용할 수 있다는 거죠. 앞으로 이, 삼 년 내에 더 빠른 속도의 에이아이가 기대되고요. 병력 감소라든지 여러 가지 지금 어려운 환경 안에서 빠른 정확한 결정이 에이아이를 통해서 강한 무기체계로 성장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국방 쪽 에이아이가 어려운 부분이 우리 군이 갖고 있는 모든 데이터를 일반 민간 기업들하고 같이 공유해서 개발하기가 좀 어려운 제한적인 요소들이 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의 데이터를 가지고 어떻게 우리나라만의 국방 에이아이를 만들 수 있느냐가 우리에겐 핵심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우리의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의 전장 상황에 맞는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에이아이를 개발하고, 군에서도 이런 에이아이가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필요한 중요한 골든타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Russian submarine.
The K five five nine Sevastopol.
잠수함이 나왔습니다. 여기 나오는 잠수함은 이름이 세바스토폴호. 여러분 아시다시피 러시아 잠수함이 전 세계에서 굉장히 유명하고요. 핵추진 잠수함입니다. 지금 이 영화 속에 나오는 잠수함은 현실에 있는 잠수함과 유사한 잠수함입니다. 다만 이제 현실과 좀 틀린 부분은 현재까지 어떠한 잠수함도 에이아이에 의해서 통제되는 잠수함은 없습니다. 러시아에 보면은 보레이급 잠수함이 있는데 이게 지금 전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큰 잠수함입니다. 이게 핵추진 잠수함이라서요.
그러니까 핵을 가지고 잠수함을 추진하기 때문에 물 위로 올라올 일이 없고 그냥 무한 잠항을 할 수 있는 가장 큰 능력을 갖고 있죠. 핵 추진 잠수함을 갖고 있는 나라는 전 세계에 미국과 러시아 정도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 아직 핵을 보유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핵 추진 잠수함을 만들 수가 없죠. 근데 이제 우리가 만든 이런 기존의 디젤 연료를 바탕으로 한 잠수함급에서는 우리나라 잠수함이 전 세계에서 정말 넘버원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좋은 잠수함이에요. 그래서 이 잠수함을 가지고 지금 우리가 많은 국가에 수출을 추진하고 있다. 제일 좋은 잠수함이 이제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이 있습니다. 이 잠수함이 우리 해군에서 운영하는 가장 최신의 잠수함이고요. 여기에는 잠수함에서 발사될 수 있는 미사일 여섯 기가 장착이 돼 있고, 공기가 필요 없는 에이아이피라는 공기 불요 추진 체계도 갖고 있고요. 이런 무기 체계들이 지금 우리나라에서 다 개발이 되고 있고 많은 수출의 기회를 찾고 있습니다. 앞으로 잠수함 시장이 이제 우리 K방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고요. K방산의 잠수함이 국산화율이 거의 뭐 팔십 퍼센트 정도 되기 때문에 방산 성장에 큰 효과를 가져올 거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잠수함이 그럼 과연 잡히지 않느냐? 잡히지 않는 잠수함은 아직은 없습니다. 최소 어떤 소음이라든지 내 모습이나 <laughs> 내가 내보내는 소리를 작게 해서 안 들리게 상대방한테 하려는 노력들은 계속하고 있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그런 기술들을 보유하고 있고, 특히 최근에 또 다른 뛰어난 잠수함을 하나 조만간에 이제 진수식을 할 것 같은데 명명을 장영실이라고 졌습니다. 한 삼천오백 톤급 이상의 최신 잠수함이 아마 조만간 공개가 될 것이고요. 현재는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기술은 디젤 잠수함급 삼천 톤, 사천 톤급에서는 최고의 성능을 자랑하는 잠수함을 개발하고 가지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잠수함 전체를 만드는 회사는 보통 우리가 조선소에서 많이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대표적인 조선소들에서 잠수함을 만들고, 소나체계, 그다음에 각종 연료전지, 여러 가지 부체계들은 국내에 있는 많은 중소기업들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장영실급의 잠수함, 정말 좋은 수출 소식이 있기를 우리 KOTRA와 함께 기도하고 응원하겠습니다.
The use of a six and a half billion dollar nuclear-powered military asset. With
여러분들 지금 영화에 나오는 게 바로 항공모함에 대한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항공모함이 우리나라는 지금 없죠. 우리 해군에서도 항공모함을 가지려고 이제 여러 가지 준비를 좀 하고 있었고 계속 토의를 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항공모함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전 세계를 떠다니는 기지라고 할 수 있고요. 비행기를 갖고 다니기 때문에 aircraft carrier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영화에 나오는 항공모함은 이제 조지 부시호인데요. 핵추진 항공모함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높이가 한 건물 이십 층 정도고요. 갑판의 길이 자체도 삼백 미터가 넘는다 그래요. 승조원이 육천 명이 넘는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상상만 해도 어마어마하게 큰, 어떻게 보면 건물이라고 해야 되겠죠?
자, 여러분, 이 장면은 제가 또 개인적으로도 좋아하는 장면 중에 하나입니다. 정말 이든 헌트는 못하는 게 없죠. 되게 이제 수송기까지 <laughs> 조종을 해서 항공모함으로 착륙을 합니다. 여기 나오는 수송기가 이제 씨투 그레이하운드라는 미국의 수송기인데요. 지금은 이제 다 은퇴했고요. 다른 기종으로 대체가 됐습니다. 여기 이제 또 재밌는 장면 중에 하나가 뭐냐면 수송기로 이제 착함을 하는데 주변에 많은 또 비행기들이 보여요. 해군의 자산들, 어떤 무기들, 항공기들이 바다 한가운데 항공모함이라는 섬 위에 <laughs> 있다는 것 자체가 우리에겐 좀 부럽고, 우리도 나중에는 이런 자산을, 이런 어떤 무기체계를 좀 가졌으면 어떨까라는 희망을 또 가져보면서 씬을 봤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나라가 항공 쪽에서는요, 또 나름의 많은 방산 수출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출을 하시다 보면은 나는 그러면 어디에 수출을 해야 되느냐, 어느 국가에 수출을 해야 되느냐, 수출에 대한 어려움들을 상담하시는 분들도 제가 많이 접하고 있습니다. 우리 KOTRA에 보면은 지금 코디츠가 그 역할들을 많이 하고 있고요. 기회를 노리고 많이 찾고 있는 기업분들에게는 우리 코디츠와 협업하는 게 굉장히 또 좋은 수출의 방향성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우, 무서운 장면이 나오죠, 이게요. 주인공조차 놀랍니다, 지금. 저는 잠수함 안 타봤지만 이렇게 참 되게 공포스러울 것 같아요. 이런 협소한 공간에서. 이단 헌트는 못하는 게 없습니다. 정말 이단 헌트의 끝은 어딜까요? 훌륭한 임무 수행 장면이지만 실제에서는 이렇게 심해에 잠수부가 들어가서 문을 열고 들어간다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고 보면 되고요. 우리나라에도 잠수함을 구조하는 잠수함 구조함이 있습니다. 청해진함과 강화도함이라고 불리는 함인데요. 여기에는 되게 독특한 장비들이 되게 많은데요. 일단은 배에 달려져 있는 음탐기라는 게 있어서 잠수함이 어디에 지금 표류가 됐는지 조난이 됐는지를 확인하는 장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위치가 확인이 되면은 사람이 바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먼저 심해로 내려보내는 잠수함 구조정을 내려보내 가지고요. 그 잠수함의 상황을 먼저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잠수함 승조원을 구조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감압기계를 통해서 이제 치료를 하는 순서로 이루어지게 돼 있습니다. 생각보다 이게 되게 중요한 장비고, 영화에 나오는 것처럼 누군가 한 사람이 <laughs> 잠수복을 입고 들어가서 외부에서 문을 개방해서 들어가는 건 현실적으로 어려운, 그래서 이런 잠수함 구조도 여러 가지 절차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고요. 뭐 이번 기회에 잠수함 구조함이 우리나라에도 있다는 거 한번 여러분들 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소개를 한번 드려봤습니다. 공식적으로 핵을 보유한 국가는 다섯 개 국가인데요. 근데 이제 그 외에 핵을 갖고 있다라고 이제 보통 인지가 되고 있는 국가들까지 포함하면 총 아홉 개 국가. 영화에 나오는 국기들이 그걸 이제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핵을 갖고 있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내가 전쟁을 시작할 수도 있고 끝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지금 현재 데이터로 보면 전 세계에 갖고 있는 핵무기 보유 개수가 만 이천 개가 넘는다 그럽니다. 물론 대부분이 미국과 러시아에서 갖고 있는 핵무기 숫자고요. 그 중에 한 삼천구백 개 정도는 바로 언제든지 쓸 수 있는, 그러니까 핵이 장착되어 있는 미사일로 갖고 있는 거고, 육천 개 정도가 지금 저장고에 보관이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한 구천 개 이상의 핵무기가 언제든지 사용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장면을 통해서도 여러분들 볼 수 있는 거는 우리가 갖고 있지는 못하는데 이 핵을 그럼 어떻게 막아야 되냐, 뭐 이런 질문들이 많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핵을 지금 막을 수 있는 방법은 현실적으로는 어렵죠. 다만 어떤 두 가지 방법으로 인해서 그나마 우리가 이런 평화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다층 방어 시스템이에요. 저고도, 중고도, 고고도에서 어떻게 미사일을 막아내느냐, 요 기술이 다층 방어 미사일 방어 체계 시스템입니다. 또 하나는 전략적으로 억제력을 발휘하는 거죠. 쉽게 말하면 나도 뭐 한 방이 있어 라고 하는 겁니다. 전 세계 평화를 위해서 핵은 정말 조심히 다루어져야 되고 조심히 관리되어야 되는 무기체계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사일 앞에 탄두에다가 핵을 놓고 <laughs> 날려보내기 시작하면 인류의 멸망이라 보시면 됩니다. 다만 핵탄두가 아닌 일반 미사일들이 날라왔을 때 그걸 우리가 층별로 저고도, 중고도, 고고도에서 어떻게 막아내느냐. 우리가 흔히 알려져 있는 이스라엘의 아이언돔도 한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정도의 성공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어떤 미사일이 날아왔을 때 어떤 무기체계로 대항을 해야 되느냐라는 이런 의사결정, 이런 거를 도와주는 게 또 에이아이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다층 방어 미사일 시스템에 에이아이를 접목해서 지휘관이 빨리 의사결정을 하고 에이아이가 접목되는 다층 방어 시스템으로 앞으로 계속 발전시켜 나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영화 속에 나오는 많은 무기체계들, 특히 이제 우리가 결국은 국방 에이아이를 어떻게 발전시켜 나갈 거냐, 어떻게 고도화시켜 나갈 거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많은 생각을 할 수 있었던 영화가 아닌가 싶고, 잠수함, 항공모함, 그리고 핵까지 곱씹어서 계속 생각해 봐야 될 정말 좋은 영화였던 것 같아요. 우리나라 특히 방산 수출이 요즘 워낙 좋은 산업으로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방산 수출이 현재 전 세계 방산 수출 십 위 국가로 지금 활약을 하고 있어요. 전 세계 수출의 이 점 이 퍼센트 정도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십 위의 방산 수출 국가라는 거는 정말 쉽지 않은, 우리나라가 방위사업을 시작한 지 오십 년 만에 일어난 큰 성과라고 볼 수 있죠. 특히 우리 방산 수출에 관련해 가지고는 이제 많은 기업들이 지금 세계 시장을 위해서 뛰고 있는데요. 우리 KOTRA에서 준비하고 있는 많은 수출 마케팅 활동 중에 방산 사절단을 구성하고 해당 국가에 가서 우리 방산 제품을 홍보하고 알리는 역할도 하고 있고요. 또 다양한 수출 상담회를 통해 가지고 매칭을 시켜줘 우리 국내 기업과 해외 기업 이 안에서 어떤 수출의 기회를 많이 발굴하고 또 찾고 있습니다. 우리 기업들이 좀 더 많이 이걸 갖고 활용을 했을 때 그리고 많은 네트워크를 구축했을 때 K방산이 전 세계 사 대 강국에도 언제든지 진입할 수 있는 능력과 역량을 보유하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많은 기업들의 관심도 부탁드리고 응원을 하겠습니다. 오늘 영화를 너무 즐겁게 봤습니다. 지금까지 건국대학교 산업대학원 방위사업학과 이중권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